안녕하세요, 스크래치입니다. 오늘 시키면버파 아이고라는 분이 미션을 적어주셨습니다. 오늘은 생모 동맹이 있죠. 제가 항상 같이 하는 동맹을 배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대기하라 했거든요. 같이 하자고. 야야야.
응.
아, 생모다.
오케이.
어, 삼, 이, 일 한다. 어,
삼일구.
삼, 이, 일.
어, 떴다. 너는?
나도.
가고 싶었지만 늘 민망하다고 말했다. 나, 나 여기 에이 일.
어디야? 어, 가깝다. 나 비투.
비투? 어.
어, 에이원, 에이원 바로 옆에.
오케이. 너, 너, 그 에이 원 아래로 내려와봐.
나 그 언덕 있지, 비투 쪽에.
어.
거기야.
오케이. 기다려. 어디야?
오, 경계 봐라. 응, 잘 가. 나이스. <laughs>
어디야?
나 지금 비투.
비투?
야?
여기 있다.
너 어디야?
너 지금 어디야?
네 마음속.
어, 야, 야, 니 오른쪽, 니 오른쪽, 니 오른쪽, 니 뒤에, 니 뒤에. 나, 나야, 나야, 나야.
아, 안녕.
이따 그거 먹어. 나 비투 탄다.
야, 같이 타면 안 돼?
어, 야, 여기 귀요미가 한 명 있는데?
어, 여기 있다.
아, 살려주세요.
안녕. 아, 야, 동맹 있는 것 같아.
혹시 동맹할래?
야야야, 어디냐, 얘들아.
아, 동맹할래?
야, 내가 지금 두 명 끌고 간다.
아, 아니, 뭘 따가. 동맹할래? 뭘 따긴 뭘 따. 동맹할래? 안 하면 네가 손해될 텐데.
아, 동맹할게, 동맹할게. 자,
동맹하자면서 왜 죽이려 해?
니네가 따라오니까.
아니, 동맹하고 싶어서 따라가지.
와, 어, 이거 안 속아. 어, 잘해.
응, 아니야.
빨리 나갔다 와.
뭘 속긴 뭘 속아. 네가 지금 우리 속이고 있는데. 동맹하자면서 뭐 동맹을 왜 불러.
야, 야, 그만, 야, 진짜 우리 동.
응, 잘 가.
야, 나한테 키트 주면 안 되냐? <laughs> 키트 좀.
어? 알았어.
어, 고마워.
자. 응, 잘 가.
아,
<laughs> 수고해요. 안기 멋지?
아, 야, 야, 배신하는, 와, 통수, 와, 역시 통수왕 스크래, 통수왕 스크래치, 와,
<laughs> 수고. 야, 근데 내가 이거 왜 탔는, 왜 타는 줄 알아?
몰라.
<laughs> 시키면 버파 미션이야.
아, 진짜?
어.
야, 몰랐는데.
오케이, 님들 미션 성공했습니다. <laughs>
통수왕 스크래치를 한번 잊어주시기 바랍니다.
예. 다음에도 예, 좋은 미션 해주세요. 빠이빠이.